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 어딘가에서는 60세 이상 어르신이 1분에 한 분꼴로 넘어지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중 상당수는 크게 미끄러진 것도 아니고 교통사고도 아닙니다. 그냥 집 안에서 방향을 돌다가 이불을 정리하다가 욕실에서 몸을 살짝 틀다가 힘없이 주저앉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뼈가 약해져서 그런가 봐. 그런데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진짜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뼈가 부러지기 전에 먼저 무너지는 게 있거든요. 바로 근육입니다. 무서운 건 근육은 아프다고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체중이 줄면 다이어트가 잘 된 줄 알고 다리가 가늘어지면 몸이 가벼워진 줄 아시잖아요. 하지만 그 안에서는 몸을 지탱해 주던 근육이 조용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60세 이후에는 가만히 두면 근육의 거의 3분의 1이 사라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계단 한 칸이 갑자기 겁나지고 의자에서 일어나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건 대부분의 분들이 이걸 그냥 나이 탓으로만 돌린다는 겁니다. 아니에요. 충분히 늦출 수 있고 이미 줄어든 근육도 다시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 제 소개를 잠깐 드려야겠지요. 저는 30년간 노년기 근육과 영양을 연구해온 박사 김태성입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을 보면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넘어짐과 삶의 자유를 가르는 것은 비싼 보충제가 아니라 매일 밥상 위에 올라오는 음식이라는 것이요. 그 중에서도 60세 이후에 반드시 채워야 할 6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이 6가지가 부족하면 근육이 매일 조금씩 줄어들고 반대로 채워주면 이미 약해진 다리에도 힘을 다시 실어줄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6가지 음식을 하나씩 짚어 드릴 겁니다. 어떻게 고르고 얼마나 먹고 어떤 시간에 먹으면 근육을 가장 잘 지켜낼 수 있는지 현실적인 방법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들어 걷는 속도가 느려지셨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 숨이 차고 허벅지가 후들거린다고 느끼신다면 그냥 나이 탓만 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보세요. 그리고 지금 내 다리 상태가 어떤지 솔직한 느낌을 댓글로 한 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은 분이 한 분 있습니다. 72세 이정자님 이야기예요. 이정자님은 오래된 아파트 4층에 사시는데요. 어느 날부터 엘리베이터를 타러 갈 때 계단이 자꾸 겁이 나는 겁니다. 예전에는 장바구니를 두 개씩 들고도 가뿐히 오르내리셨는데 어느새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허벅지가 후들거리고 숨이 찼어요. 식사는 어땠을까요? 늘 드시던 건 흰쌀밥에 국, 김치, 가끔 두부 반찬 정도였습니다.
입맛이 없으니 고기나 생선은 잘 안 당기고 계란은 콜레스테롤이 걱정돼 피해 오셨거든요. 콩은 소화가 안 될까봐, 견과류는 이가 불편해서 거의 드시지 않았지요. 겉으로 보기엔 과하게 드시지도 않고 살도 많이 안 쪘는데 몸 안에서는 근육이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손주와 놀다가 거실에서 살짝 미끄러져 주저앉는 일이 생겼어요. 크게 다친 건 아니었지만 혼자 일어나는데 한참이 걸렸고 그날 이후로 계단이 더 무서워졌습니다. 그때 주변 가족이 제 강의를 듣고 이정자님을 모시고 오셨어요. 저는 검사 결과를 보고 식단부터 아주 작게 바꾸자고 제안했습니다. 아침에는 삶은 계란 하나와 익힌 녹색 채소를 밥과 함께 드시게 했어요. 점심이나 저녁에는 잡곡밥에 콩을 조금씩 섞고 일주일에 두 번은 고등어 같은 생선을 꼭 넣도록 했습니다. 간식은 과자 대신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 한 줌으로 바꾸었고요. 처음에는 양도 적게 부담되지 않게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먹는 내용을 조금씩 바꾸고 8주가 지났을 때 이정자님이 처음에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는데 예전처럼 허벅지가 타들어가는 느낌이 줄었다는 겁니다. 아직 젊을 때처럼 뛰어오르지는 못하지만 내려갈 때 덜 불안하고 손잡이를 잡는 힘이 달라졌다고 하셨어요. 또 한 분 69세 최영호님 이야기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최영호님은 아침을 거의 건너뛰고 점심부터 드시던 분이었어요. 새벽에 일어나면 배가 안 고파서 차 한 잔으로만 때우고 점심도 국수나 면 위주로 간단히 드시곤 했습니다. 저녁은 밥과 김치찌개, 가끔 반찬 하나 정도가 전부였지요. 어느 날부터 의자에서 일어날 때마다 허벅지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걸 느끼시기 시작했어요. 화장실을 갔다 와서 소파에 앉을 때도 털썩 주저앉게 되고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도 카트에 기대게 되는 일이 늘었습니다. 계단이 힘들어져서 상담을 받고 난 뒤 아침에 삶은 계란과 채소를 함께 드시기 시작했어요. 3개월이 지나자 의자에서 일어날 때 허벅지가 덜 후들거리고 마트에서 장을 보고 올 때 다리 힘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끼셨습니다. 완전히 예전으로 돌아간 건 아니지만 적어도 더 이상 약해지지는 않는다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해요. 물론 이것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의 변화가 몸의 방향을 돌려놓았다는 건 분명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식단에서 이 6가지 음식을 채워 넣어야 하는지 몸의 원리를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첫 번째로 근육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과학적 근거를 모든 음식마다 하나씩 설명드릴 거예요. 두 번째로 각 음식을 어떤 시간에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가장 좋은지 실전 노하우를 공개할 겁니다. 세 번째로 외식이나 모임 자리에서도 근육을 지킬 수 있는 현실적인 선택법까지 알려드릴 거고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근육과 직접 연결되는 6가지 필수 음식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계란, 아침에 먹는 근육 보호막입니다. 계란은 근육을 만드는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잘 갖춰진 식품이에요. 흰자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노른자는 비타민과 영양소가 가득해 특히 60세 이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연구팀에서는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계란 섭취와 다리 근력의 상관관계를 살펴봤어요. 하루에 계란을 꾸준히 먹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하체 근력 테스트에서 더 좋은 점수를 보였고 균형 능력도 높게 나타났습니다. 단순히 배만 부른 것이 아니라 근육 기능 자체가 유지되는 경향을 보였다는 뜻이에요. 69세 최영호님은 아침을 거의 건너뛰고 점심부터 드시던 분입니다. 계단이 힘들어져 상담을 받고 난 뒤 아침에 삶은 계란과 채소를 함께 드시기 시작했어요. 3개월이 지나자 의자에서 일어날 때 허벅지가 덜 후들거리고 마트에서 장을 보고 올 때 다리 힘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끼셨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하루에 계란 1개에서 2개 정도를 아침이나 점심에 드시면 좋아요. 흰자만 드시기보다 노른자까지 함께 드시는 것이 근육에 필요한 영양을 채우는 데 유리합니다. 삶아서 반찬으로 채소와 함께 계란찜으로 죽이나 수프에 넣어서 드시면 소화도 한결 편해져요. 이미 콜레스테롤 수치나 지방 대사와 관련해 제한을 받으신 분들은 자신에게 제시된 식사 기준 안에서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갑자기 많이 늘리기보다 지금 먹는 양의 계란 하나를 얹는 식으로 조금씩 조절하는 것이 안전해요. 여러분은 지금 하루에 계란을 얼마나 드시고 계신지, 그리고 노른자를 피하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보시겠어요? 녹색 잎채소, 다리를 지탱하는 숨은 보조기예요. 시금치, 쑥갓, 케일, 청경채 같은 녹색 잎채소에는 근육 수축과 이완을 도와주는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특히 마그네슘, 칼륨, 칼슘은 다리 경련을 줄이고 걸음걸이에 안정감을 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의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매일 익힌 녹색 잎채소를 먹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보행 속도가 빠르고 앉았다 일어서기 테스트에서도 시간이 덜 걸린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과 근육 반응 속도가 떨어지는데 이 채소들이 그 저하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준 것으로 해석됩니다. 74세 김정수님은 밤마다 종아리에 쥐가 나서 잠을 설치곤 했어요. 밥상에는 늘 배추김치와 국, 간단한 반찬만 올라왔습니다. 이후 하루에 한 번은 꼭 익힌 녹색 채소를 한 접시씩 드시도록 했고 6주쯤 지나자 밤에 다리가 갑자기 당기는 횟수가 줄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조금 더 가볍게 느껴졌다고 하셨어요. 하루에 최소 한 접시, 가능하면 두 접시 정도의 익힌 녹색 잎채소를 밥과 함께 드시는 것을 목표로 하시면 좋습니다. 나물, 데친 채소, 국에 넣어 먹는 방식 모두 괜찮아요. 단 너무 짜게 무치지 않고 기름을 과하게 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오늘 식탁을 떠올려 보시면 익힌 녹색 채소가 몇 숟가락이나 올라와 있었는지 댓글로 적어 보시겠어요? 콩, 천천히 타오르는 근육 연료입니다. 검은 콩, 팥, 병아리콩, 렌틸콩 등 콩류는 단백질과 식이섬유, 미네랄이 풍부해 근육을 천천히 오래 지탱해 줍니다. 특히 콩 단백질은 소화와 흡수가 서서히 이루어져 한번 먹어도 오랫동안 근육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특징이 있어요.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최소 3회 이상 콩을 섭취한 노년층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량과 보행 능력이 더 잘 유지되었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또한 콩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내 환경을 개선하면서 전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내용도 함께 보고되었어요. 76세 박성자님은 밥만 먹으면 금방 배가 꺼지고 조금만 걸어도 쉽게 지치는 것이 고민이었습니다. 이후 잡곡밥에 검은 콩을 섞고 일주일에 두세 번은 팥죽이나 렌틸콩 수프를 추가했어요. 2개월이 지나자 같은 거리를 걸어도 숨이 덜 차고 오후에 피로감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느끼셨습니다. 하루 한 끼 정도는 콩이 들어간 밥이나 콩 반찬을 드시는 것을 목표로 하시면 좋아요. 잡곡밥에 콩을 섞거나 조림이나 샐러드 형태로 곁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콩은 충분히 불려서 익혀 드시고 통조림 콩은 물에 한번 헹궈서 나트륨을 줄이면 부담이 덜해요. 여러분은 일주일에 콩이 들어간 식사를 몇 번이나 하고 계신지 솔직하게 적어 보시겠어요? 그릭 요거트, 조용히 근육을 받쳐주는 숟가락 한 그릇이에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수분이 적고 단백질이 농축돼 있어 노년기 근육을 지키는 데 유리한 식품입니다.
동시에 칼슘과 유익한 균도 함께 들어있어 뼈와 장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요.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발표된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단백질이 풍부한 요거트를 매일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량 감소 속도가 느리고 간단한 근력 테스트에서 더 좋은 결과를 보였어요. 특히 가벼운 하체 운동과 함께 섭취했을 때 효과가 더 뚜렷했습니다. 68세 정혜수님은 밥은 잘 드시지만 단백질이 부족한 편이셨어요. 빵과 과자를 간식으로 드시던 습관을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로 바꾸었습니다. 10주 정도 지나자 허벅지에 힘이 좀 더 실리는 느낌이 들었고 계단을 오를 때 손잡이에 기대는 힘이 줄어든 것을 본인이 먼저 느끼셨어요. 하루에 작은 컵 한 그릇 정도의 그릭 요거트를 드시면 좋습니다. 가능하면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제품을 고르고 여기에 견과류나 블루베리, 바나나 같은 과일을 조금씩 더해 드시면 단맛도 채우면서 영양도 좋아져요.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 후에 드시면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간식을 과자와 빵으로 드시고 계신지 아니면 요거트 같은 단백질 간식을 활용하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방이 풍부한 생선, 염증을 잠재우는 근육 동반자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정어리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D가 들어있어 나이 들수록 증가하는 몸속 염증을 줄이고 근육 기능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줘요. 일본 도쿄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2회 이상 지방이 풍부한 생선을 먹은 노년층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근육량과 보행 능력이 더 잘 유지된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특히 걷기 속도와 균형 테스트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났어요. 71세 한도윤님은 무릎이 자주 붓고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뻐근했어요. 이후 일주일에 두세 번은 고등어나 꽁치 같은 생선을 조림이나 구이로 식탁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에는 같은 거리를 걸어도 다리가 예전처럼 무겁게 느껴지지 않고 밤에 뻐근함이 줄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 한 끼에 생선 한 토막을 드시는 것을 목표로 하시면 좋습니다. 구이, 조림, 찜, 찌개 어떤 방식이든 상관없지만 너무 짜게 양념하기보다는 간을 약하게 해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통조림 생선을 사용할 때는 양념을 조금 덜어내고 채소와 함께 조리하면 나트륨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댁 밥상에는 일주일에 지방이 많은 생선이 몇 번이나 올라오는지 솔직하게 한번 적어 보시겠어요? 견과류 하루 한 줌의 근육 안전망이에요. 아몬드, 호두, 호박씨, 캐슈너트 같은 견과류에는 좋은 지방과 단백질, 마그네슘, 비타민 E가 들어있어 근육 피로를 줄이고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소량으로도 에너지가 높기 때문에 간식으로 특히 유용해요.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비타민 E와 마그네슘 섭취량이 충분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 기능 저하와 보행 속도 감소가 덜 나타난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어요. 견과류는 이 두 가지를 함께 채울 수 있는 식품입니다. 73세 조명수님은 오후만 되면 다리가 무겁고 집안일을 조금만 해도 허리가 쉽게 뻐근해져서요. 달고 자극적인 과자를 즐겨 드시던 간식을 하루 한두 번 소량의 견과류로 바꾸었습니다. 6주 정도 지나자 오후에 피로감이 줄고 집안일을 마치고도 의자에 털썩 주저앉는 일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하루에 작은 주먹 한 줌 정도의 양이면 충분합니다. 아침 요거트에 뿌려 먹거나 과일과 함께 작은 통에 담아 다니면서 간식으로 드시면 좋아요. 여러 종류를 조금씩 섞어서 드시면 영양이 더 균형 있게 들어갑니다. 여러분이 자주 드시는 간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중 일부를 견과류로 바꿔볼 의향이 있으신지 댓글로 적어 주시겠어요? 이렇게 6가지 음식을 이해하셨다면 이제 하나씩 따로 챙기는 것을 넘어서 일상 식단 전체를 어떻게 설계하면 근육을 오래 지킬 수 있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침부터 단백질을 채우는 하루 시작법부터 알아보죠. 노년기에는 같은 양을 먹어도 근육이 만들어지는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한 끼에 단백질을 몰아서 먹기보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골고루 나눠 먹는 방식이 더 효과적이에요. 특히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먹으면 하루 동안 근육이 쓸 수 있는 재료가 늘어납니다. 아침 식사를 평소에 잘 못 하시던 분들은 갑자기 양을 많이 늘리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계란 하나, 요거트 한 그릇처럼 아주 간단하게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본인의 소화 상태를 보면서 천천히 조절하셔야 해요. 아침에 흰 쌀밥만 드셨다면 계란 하나와 익힌 채소 한 접시를 더해 보세요. 빵 위주 식사를 하신다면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를 곁들여 보시고요. 이렇게만 바꿔도 아침부터 근육에 필요한 재료가 훨씬 풍부해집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단백질을 얼마나 드셨는지 떠오르는 대로 적어 보시겠어요? 간식을 근육을 위한 시간으로 바꿔보는 것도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오후나 밤에 과자, 빵, 음료 같은 간식으로 배를 채우십니다. 이런 간식은 순간적으로 기분을 좋게 만들지만 근육에는 거의 도움이 되지 않아요. 이 시간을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채우는 시간으로 바꾸면 근육은 물론 체중 관리에도 유리해집니다. 간식을 한 번에 완전히 끊으려고 하면 스트레스가 커지고 금방 포기하게 돼요. 기존 간식의 절반만 근육을 위한 음식으로 교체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오후 간식을 드실 때 과자나 빵 양을 절반으로 줄이고 그 자리에 그릭 요거트 한 그릇이나 견과류 한 줌을 올려보세요. 저녁 이후에 허기가 질 때는 콩이 들어간 따뜻한 국이나 계란찜 한 그릇으로 대신해 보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의 하루 중 가장 약해지는 시간이 언제인지, 그때 어떤 간식으로 바꿔보고 싶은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일주일 단위로 근육 식단을 계획하는 것도 필요해요. 근육을 지키는 식사는 하루 잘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한 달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기보다 일주일 단위로 대략적인 식단 방향을 정해두면 훨씬 실천하기 쉬워요. 처음부터 7일치 메뉴를 빼곡하게 쓰려다 보면 금방 지치고 포기하기 쉽습니다. 핵심은 세부 메뉴가 아니라 일주일 안에 계란, 콩, 생선, 채소, 요거트, 견과류가 골고루 들어갔는지를 확인하는 것이에요. 일주일에 계란이 들어가는 날은 3일, 콩 요리는 3일, 생선은 2일, 요거트와 견과류는 거의 매일 들어가도록 간단히 표시해 보세요. 냉장고 문이나 달력에 적어두고 체크하면서 한 주를 보내면 식단의 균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식단을 하루 단위로만 보셨는지 아니면 일주일 단위로 관리해 보신 적이 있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외식과 모임 자리에서 근육을 지키는 선택법도 알아두셔야 해요. 노년기에는 가족 모임, 동창 모임 등 외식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이때마다 몸에 좋은 것만 고르기는 어렵지만 메뉴를 조금만 다르게 선택해도 근육을 지키는 데 도움이 돼요. 외식 자리에서 너무 엄격하게 제한만 두면 사람들과 함께하는 즐거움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완벽함을 목표로 하기보다 항상 한 가지만이라도 근육을 위한 선택을 곁들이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좋아요. 국물이 많은 음식은 국물을 적게 드시고 대신 생선이나 두부, 계란이 들어간 메뉴를 골라보세요. 고깃집에 가셨다면 고기만 드시지 말고 쌈 채소와 함께 드시고 식사 대신 콩이 들어간 찌개나 비빔밥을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후식은 달콤한 음료 대신 따뜻한 차로 바꿔보시면 좋습니다.
여러분이 자주 가는 외식 메뉴 중에서 오늘 이야기한 6가지 음식 중 무엇을 더해 볼 수 있을지 떠오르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물과 나트륨도 근육 피로와 관계가 깊어요. 나이가 들수록 물 섭취가 줄고 짠맛에 익숙해지기 쉽습니다. 지나치게 짠 음식은 몸속에 수분을 잡아두면서도 근육과 혈관에는 부담을 줄 수 있고 물이 부족하면 근육 피로와 경련이 더 쉽게 생겨요. 신장 기능이나 심장과 관련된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물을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것이 오히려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미 안내받으신 하루 섭취량을 기준으로 그 안에서 짠 음식을 줄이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우선이에요. 국과 찌개의 국물은 절반만 드시고 반찬간을 조금씩 줄여보세요. 물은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와 과일을 통해 자연스럽게 수분을 보충하는 것도 근육과 몸 전체에 도움이 돼요. 여러분의 오늘 식사는 얼마나 짰는지, 국물은 얼마나 남기셨는지 스스로 점수를 매겨 보시고 댓글로 적어주세요. 움직임과 식사에 짝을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육은 쓰지 않으면 줄어들고 쓰기만 하고 먹지 않으면 피로만 쌓여요. 가벼운 걷기나 계단 오르기 같은 일상 활동과 단백질 섭취 시간을 어느 정도 맞춰주는 것이 노년기 근육을 지키는 데 특히 중요해요. 갑자기 강한 운동을 시작하고 단백질을 많이 먹는 것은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본인의 현재 체력과 건강 상태에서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평소보다 조금만 더 움직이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집안에서 10분 정도 제자리 걷기나 가벼운 맨손 운동을 하신 뒤 계란이나 요거트, 콩이 들어간 식사를 해보세요. 하루에 두세 번 집안일을 하거나 밖에서 잠깐 걷는 시간과 단백질이 들어간 간식을 자연스럽게 연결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이 오늘 몸을 가장 많이 움직인 시간은 언제였는지, 그리고 그 전후에 무엇을 드셨는지 한번 떠올려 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렇게 생활 전체에서 근육을 중심에 두고 식사와 습관을 정리해 놓으면 6가지 음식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 삶의 도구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당장 내일부터 무엇을 한 가지 바꾸면 좋을지 함께 정리해 보겠어요. 오늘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함께 나눴습니다. 나이 들수록 적게 먹고 살을 빼는 것이 건강이라고 여겨온 생각이 사실은 근육을 잃게 만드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반대로 잘 골라서 제대로 먹는 것이야말로 노년의 다리 힘과 자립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은 분명해요. 체중은 비슷한데 힘만 빠져서 계단이 두려워지고 거실에서 한번 살짝 미끄러진 일이 평생을 바꾸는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넘어짐 한 번으로 장기간 누워 지내게 되면 근육은 더 빨리 줄어들고 마음까지 약해지기 쉬워요. 스스로 일어나 앉고 화장실에 가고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는 자유를 잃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효과 역시 분명해요. 아침에 계란과 채소로 근육의 재료를 채우고 점심과 저녁에 콩과 생선으로 힘을 보태고 간식 시간마다 요거트와 견과류로 근육을 다독여주면 몸은 조금씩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계단 손잡이를 잡는 힘이 달라지고 가벼운 장보기가 덜 부담스럽고 손주와 공원에서 걷는 시간이 더 길어져요. 무엇보다 내가 내 몸을 스스로 지키고 있다는 자존감이 생깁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내일 아침 식탁을 떠올려 보세요. 평소처럼 흰 쌀밥과 국으로만 채우지 마시고 여기에 삶은 계란 하나와 익힌 녹색 채소 한 접시를 꼭 올려 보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 그날 저녁에는 밥에 콩을 조금 섞고 일주일 안에 지방이 풍부한 생선을 두 번만이라도 식탁에 올려보세요. 세 번째, 오후 간식으로 드시던 과자나 빵 절반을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로 바꿔 보시는 겁니다. 이 작은 변화가 쌓이면 몇 달 후 계단을 오르는 내 발걸음이 분명히 달라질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바꿔 나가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이야기한 식단에 더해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근육 강화 동작들을 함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의자 하나와 벽만 있어도 할 수 있는 움직임들이에요. 식사와 움직임이 짝을 이룰 때 근육은 가장 잘 지켜집니다. 이제 여러분께 여쭙고 싶습니다. 오늘 6가지 음식과 생활 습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내일부터 가장 먼저 바꿔보고 싶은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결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한 줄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될 것입니다.